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4월 2일 일요일 오후 11시 반입니다. 네, 보조선은 뭐 오늘도 똑같습니다. 달라진 거 없으니까 넘어가죠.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. 오늘은 조용했는데요. 앱토스 뭐 이런 것들, 질리카 조금씩 뭐 헤데라 이런 것들, 뭐 의미가 없는 수준의 아주 조용조용한 하락이 좀 있었군요. 그런 주말이었습니다. 특별한 게 없으니까 넘어가죠. 28,000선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. 28,200, 300선인데요. 일단은 이 정도로 저희 가다가 또 이제 4월달 한 달이 시작이 됩니다. 4월달에 가장 큰 이슈는 4월달에 충선이 되는 이더리움 하드포크인데요. 과연 그때 또 맞춰가지고 또 위아래 움직임이 시원할 겁니다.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대응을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요. 큰 뭐 코인 얘기는 거의 없고요. 일반적인 대한민국 얘기들 몇 가지 하고 또 넘어갑니다. 일단은 미국에서 계속 코인을 제재를 하니까 요 코인에 대한 중심이 홍콩으로 넘어갈 것 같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. 요 얘기들 사람들 많이 하지요. 무게 중심이 홍콩으로 밀려난다. 여기에 맞춰서 중국 얘기가 들어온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있고, 그래서 약간 또 패권이 넘어갈 것 같다라는 식의 얘기를 합니다. 과연 이랬을 때 중국의 코인들 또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시죠. 몇 가지 있죠. 저는 중국의 코인은 없고 할 마음이 없습니다만 이것도 분위기를 하게 되면 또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대응하시면 좋겠죠. 일단 권도형이 몬테네그로 잡힌 이유 이래가지고 상당히 재미난 글입니다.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뭐 좀 약간 좀 권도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글인데, 싱가포르, 두바이, 세르비아 이렇게 쭉 넘어갔던 권도형의 행적, 그리고 왜 유럽에서 잡혔는가? 보통은 이제 태국이나 인도네시아 이쪽으로 도망가는데 왜 유럽 갔나라는 식의 얘기죠. 쭉 보면 있습니다. 유럽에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비자금 얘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쭉 있네요. 복귀 얘기도 있고, 자유로운 이동 뭐 쭉 있습니다. 보시면 상당히 재미난 내용입니다. 약간 시각이 조금 다른데 일단 권도형의 어떤 결말이 어떨지 한번 보시죠. 요즘 코인 빚투 탕감 때문에 20대 개인회생이 엄청 늘었다고 합니다. 이게 좀 약간은 원래 취지하고는 조금 좀 잘못 돌아가게 된 것 같아서 내용 자체는 이렇습니다. 일단 1억 원을 땡겨가지고 투자한 다음에 그 코인이 산 코인이 폭락해서 1,000만 원 되면 1,000만 원만 갚으면 된다. 즉 9천만 원 안 갚아도 된다는 식의 얘기가 되니까 이게 너무 모럴 해저드가 아니냐라는 식의 얘기가 많이 있었죠. 너무 근데 이거는 좀 그랬어요. 본인이 대출 받은 걸 갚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까지 돼버리다 보니까 너무 좀 도덕심까지 망가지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좀 얘기를 했었죠. 결론은 어떻게 될지요. 요즘 그 코인과 연계된 어저께 나왔던 큰 뉴스죠. 강남에서 대놓고 그냥 납치, 살인이 일어났는데 요 사건이 30대 법률회사 직원이 주도했다고 합니다. 요게 말이 많습니다. 일단 지금 이 여자로 인해 가지고 사기를 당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복수한 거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고, 아니다, 이 여자의 부모가 코인 관련 회사를 운영을 하는데 여기 돈을 좀 훔치려고 아주 대놓고 그냥 몇 달간 준비해서 한 거다. 그냥 단순한 강도도 살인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있고, 복수인지 아니면 돈을 노린 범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앞으로 이런 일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경제가 어려워지면 아무래도 사람도 좀 더 대담해지겠죠. 석 달 미행이라고 하게 되니까 이건 뭐 완전히 계획된 거니까요. 좀 씁쓸하죠. 그 외에 대한민국 다른 얘기입니다. 부동산 얘기인데요. 요즘 전세 사기가 너무 많으니까 특약을 거나 봐요. 전세보증보험 될 때만 한다라고. 전세보증보험 못 들어가게 되면 무효다라고 하는데 이게 강제성이 없어가지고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. 즉 털리는 사람만 털려요. 안타까운 얘기죠. 내용 보시게 되면 이런 식의 내용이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얘기죠. 그래요. 또 이것도 알아야 안 당하죠. 정말로. 그렇습니다. 다음 달부터 전세 사기가 하도 많으니까 집주인들의 미납 세금 이걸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. 돈이 없어도 미납 세금 볼 수 있다. 세금 많이 밀린 그런 집주인들의 물건은 안 나가겠죠. 반대로 집주인도 그렇지만 월세도 제때 안 내는 사람도 있으니까 집주인이건 임차인이건 둘 다 서로가 서로를 세금 잘 내는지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서 정말 좀 깨끗한 사람들끼리만 거래가 되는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돈 안 내는 임차인도 많고, 세금 안 내가지고 많이 밀려있는 그런 집주인도 많으니까 서로 서로 조심할 수 있게 양쪽 전부 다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야겠죠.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공직자 얘기인데 530억, 500억을 갖고 있는 강남구청장 엄청나게 돈이 많으신 분입니다. 아유, 근데 성인방송, 대부업체 이런 주식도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기득권들이 어떤 걸 해서 돈을 벌었는가를 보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내용이 있네요. 아, 돈 시원하게 버셨네. 근데 이게 팝콘 TV라고 요즘 맨날 나오는 광고 나오잖아요. 이게 여기에 또 시원하게 또 주식 갖고 계시네. 이분은 또. 아, 그래요. 공직자, 뭐 갖고 있는 건 뭐라 할 수 없습니다. 공직자니까 조금 좀 껄쩍지근하다. 아, 이런 식이가 있네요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. 그리고 한국의 무역 수지가 지난해 198위. 아주 바닥이라는 얘기죠. 근데 상위권은 좀 중국, 러시아 다 이쪽이고, 밑에 뭐 미국, 영국, 프랑스, 흔히 말하는 선진국들 전부 다 밑이에요. 일본도 좀 밑이라서 조금 약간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강아지를 위한, 반려견을 위한 엄청난 상품 이런 것도 불티나게 팔린다고 하지요. 이런 것까지 이래가지고 뭐 강아지를 이렇게 개를 그냥 같이 타고 비행기 타고 가는 그런 상품도 하는데 엄청나게 잘 팔린다고 합니다. 저는 솔직히 잘 이해는 안 가는데 요즘 바뀌어가지고 이제 이성한테 돈을 쓰느니 차라리 말도 안 되는 개 키워가지고 개한테 사람한테 할 걸 전부 다 하겠다. 이래서 개도 비행기에 태우는 시스템. 뭐 제가 뭐 이해를 하건 말건 간에 이런 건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고 잘 되니까 또 트렌드가 바뀌는 거니까요. 이런 것도 잘 또 찝어가지고 잘 또 선택을 해서 캐치하시는 그런 분들이 또 잘 되겠죠. 아마 장사꾼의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상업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것도 잘 또 캐치를 해서 뭘 하겠죠. 저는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. 내일 과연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, 과연 4월 달에 어떤 움직임이 있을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